믿었던 동지에게 성추행 당했다. 강미정, 탈당 선언. 와, 이게 진짜 나왔습니다. 조국혁신당의 강미정 대변인, 믿었던 동지들에게 성희롱 성추행 당했다면서 탈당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. 그냥 나간 게 아니에요. 당이 피해자 보호는커녕 외면했다고 직접 고발했죠. 강 대변인 말에 따르면 5개월 동안 피해자 지원 대책은 0, 오히려 피해자 편에 선 사람들이 징계 탈당으로 내몰렸다고 합니다. 심지어 조국 전 대표한테도 아무 입장 못 들었다면서 그 침묵조차 메시지로 해석한다고 말했죠. 혁신당은 즉각 반박했습니다. 가해자 제명 당원권 정지 다 했다는 거예요. 조국 전 대표도 수감 중이라 역할 없었지만 피해 회복에 소홀했을 수 있다며 반성 메시지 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. 불똥은 민주당으로 직행했죠. 민주당 최강욱 교육연수원장, 혁신당 행사에서 이 사건을 두고 사소한 문제로 싸운다. 남 얘기 주워듣는다 이 발언이 터졌습니다. 순식간에 2차 가해 논란. 정청래 대표는 윤리감찰 지시했고 최 원장은 부적절했다며 사과했죠. 정치판, 성비위 논란. 이거 단순 사건이 아니라 정당 신뢰 전체를 흔드는 시한폭탄 아닐까요?